한번 사서 써보세요. 칠 일 무조건 반품 가능인데 뭐 걱정하실 거 있나요?
효과 진짜 확실하네요.
휴대폰 보다, 티비 시청하다, 컴퓨터 작업하다, 운전할 때도 걷는 중에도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는 블루라이트 차단 노안경을 만나보셨나요? 노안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개발한 접이식 휴대용 노안경은 실내에서는 투명하게, 야외에서는 자동으로 조절되는 혁신적인 디자인입니다. 더 이상 벗고 끼는 번거로움은 이제 그만. 자동 초점 조절 렌즈로 사무실에서도 작은 글씨도 선명하게 보여주며 바늘에 실꿰기도 한 번에 해결됩니다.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에 더해 블루라이트 차단과 스크래치 방지 코팅까지 적용되어 장시간 착용해도 눈이 편안합니다. 전체 메탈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탄력 있는 템플로 어떤 얼굴형도 편안하게 착용 가능합니다. 특히 코를 누르지 않고 머리를 조이지 않는 설계로 중장년층에게 최적화되었습니다. 사용하지 않을 때는 간편하게 접어서 동봉된 케이스에 보관할 수 있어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지금 공장에서 바로 배송되는 특별 기회. 중간 유통 과정 없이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주문하시고 편안한 시야를 경험해보세요.
이 안경을 구매했다고 말하지 마세요. 아마 본 적도 없으실 겁니다. 이 안경은 오프라인 매장에서 구매하면 매우 비쌉니다. 낮에도 밤에도 착용할 수 있고 운전, 낚시, 산책, 마작, 오토바이를 탈 때 모두 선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하나로 해결됩니다. 전체 무게는 십오 그램에 불과해 가볍고 편안합니다.
이것은 스마트폰 사용, 티비 시청, 컴퓨터 작업을 위해 설계된 고품질 블루라이트 차단 돋보기입니다. 돋보기가 이렇게 패셔너블할 줄은 몰랐습니다. 외관은 세련되고 고급스러우며 착용 시 편안하고 젊어 보입니다. 저희 돋보기는 중장년층을 위해 디자인되어 얼굴형이나 나이에 구애받지 않으며 남녀 공용의 블루라이트 차단 및 피로 방지 기능으로 눈을 보호합니다. 외부에서 운전하거나 여행을 하든 집에서 책을 읽거나 신문을 보든 고화질 시야를 제공합니다. 심플하고 세련된 다리, 초경량 초박형 렌즈로 부모님이나 친척에게 선물하기에 아주 적합합니다. 공장 직판으로 관심 있는 분들은 아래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이것은 스마트폰 사용, 티비 시청, 컴퓨터 작업을 위해 설계된 고품질 블루라이트 차단 돋보기입니다. 돋보기가 이렇게 스타일리시할 줄은 몰랐습니다. 외관은 세련되고 고급스러우며 착용 시 편안하고 젊어 보입니다. 저희 돋보기는 중장년층을 위해 디자인되어 얼굴형이나 나이에 구애받지 않으며 남녀 공용의 블루라이트 차단 및 피로 방지 기능으로 눈을 보호합니다. 외부에서 운전하거나 여행을 하든 집에서 책을 읽거나 신문을 보든 고화질 시야를 제공합니다. 심플하고 세련된 다리, 초경량 초박형 렌즈로 부모님이나 친척에게 선물하기에 아주 적합합니다. 공장 직판으로 관심 있는 분들은 아래 링크를 클릭해주세요.